며칠 전 서울의 한 파출소 앞 금발의 외국인 여성 두 명이 어쩔 줄을 모르며 안절부절 망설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곧 파출소로 들어가는 두 여성. 이 여성들은 한국인의 양심과 경찰관의 친절에 감동을 받아 사연을 에스엔에스에 공유해 큰 화제입니다. 한국 관광이 활성화되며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을 찾고 있죠. 특히 외국에서 한국의 이미지는 K양심이라고도 불릴 만큼 정직한데요. 한국에 오면 카페의 테이블에 노트북이나 스마트폰을 두고 자리를 뜬다거나 아무데나 가방을 올려두어도 아무도 훔쳐가지 않는 것으로 유명하죠. 또한 안전한 한국의 치안은 한국을 찾는 여성 여행객들에게 가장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지난 칠 일 서울 중구에 있는 서소문 파출소 앞에 외국인 여성 두 명이 멈춰서 있습니다. 어쩔 줄 몰라 망설이는 듯 보이는 이 여성들은 용기를 내 파출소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한 명이 유창하지 않은 영어로 더듬더듬 지갑을 잃어버렸다고 말했습니다. 금발의 백인 여성이었지만 영어를 모국어로 사용하지 않는 걸 눈치챈 경찰관은 어느 나라에서 왔는지를 물었습니다. 여성들은 러시아에서 온 관광객이라고 대답했습니다. 러시아라고 대답하자 담당 경찰관의 얼굴에는 당황하는 기색이 사라지고 미소가 번졌습니다. 이 여행객을 맞이한 경찰관은 지난해 러시아어 특채로 경찰에 선발된 김새별 순경이었죠. 김순경이 러시아어로 질문을 시작하자 여성들은 러시아어를 할 줄 아시네요 라고 말하며 반가움에 어쩔 줄 몰라 했습니다. 그리고 언제 어디에서 지갑을 잃어버렸는지 러시아어로 상세하게 진술할 수 있었습니다. 여성은 공항에서 호텔로 이동하던 버스에서 무려 삼백만 원이 든 지갑을 잃어버렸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얼굴에는 절망감이 가득했습니다. 김순경은 바로 버스 회사로 연락했고 더 찾아볼 필요도 없이 버스기사가 여성들의 지갑을 보관하고 있다는 걸 알아냈습니다. 물론 안에 들어있던 현금을 포함해 지갑에 들어있던 내용물도 그대로였습니다. 이 소식을 전해주자 러시아 관광객은 안도와 더불어 긴장이 풀려 파출소 바닥에 그대로 주저앉았습니다. 이 여행객들은 오래전부터 한국 여행을 꿈꿨는데 만약 지갑 때문에 여행을 빨리 끝마쳐야 했다면 정말 속상했을 것입니다. 지갑을 찾아준 경찰관과 큰돈이 든 지갑을 고이 보관해준 한국인들의 양심에 정말 감사합니다. 한국 땅을 처음 밟은 우리에게 한국은 행복한 기억만 만들어주었습니다라며 감격을 전했습니다. 이번 사건이 알려지기 전에도 한국인의 양심과 관련된 사건들은 외국인들에게 늘 놀라운 사실로 다가갑니다. 한국 여행에서 가장 좋았던 점이나 놀라웠던 점이 무엇이었는지 물어보면 수많은 외국인들은 카페에서 물건을 그대로 놔두고 자리를 이탈하는 것을 꼽습니다. 외국인들은 한국인들은 이상하게 비어있는 자리를 노릴 뿐 테이블 위에 놓인 고가의 물건에는 관심이 없고 심지어 지갑을 던져 자리를 잡는다고 이야기합니다. 해외 커뮤니티에는 종종 외국인들이 올린 문화 충격을 주는 한국의 특징이라는 글이 올라옵니다. 보통 외국인들이 해외에 나갈 때 가장 걱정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치안 문제이기 때문이죠.
외국에 나가면 소매치기나 강도를 당하는 일이 빈번하며 길을 찾기 위해 지도를 보고 싶어도 잠깐 동안 스마트폰을 꺼내는 것조차 위험하다고 합니다. 그런 환경을 겪어온 외국인들이 식당이나 카페 등 공공장소에 물건을 놓고 자리를 비워도 훔쳐가는 사람이 없는 것은 물론 잃어버린 물건이 모두 돌아오는 것을 보면 놀라 자빠질 지경인데요. 따라서 이를 믿지 못하는 외국인들은 한국 관광을 오면 유튜브에 실험 카메라를 켜고 한국 카페에서 노트북 등 귀중품을 두고 자리를 비우는 실험을 하는 영상을 올리기도 하죠. 그만큼 K양심이 화제가 되고 있다는 뜻이기도 한데요. 아무리 한국인들의 양심을 실험하는 영상을 기획해도 외국인이 일부러 가방을 두고 가면 뒤에서 본 한국인이 가져다주고 돈을 들고 가면 그 돈을 주워주는 양심적인 한국인들밖에 볼 수 없죠. 특히 물품 보관함 자리가 부족한 지하철역. 한국인들이 보관함 주변으로 짐을 대충 늘어놓고 어디론가 가버린 장면을 본 외국인들은 사진만 보고도 불안에 기겁할 정도라고 하는데요. 더운 공연장 앞, 비싼 롱패딩과 가방을 아무렇게나 벗어놓고 가버린 사람들. 공항이나 기차역에 사람 대신 가방으로 줄을 세워두는 모습은 외국인들에게 문화 충격을 준다고 합니다. 최근 관광객들에게 더욱 화제가 되는 것은 한국의 무인가게인데요. 마트나 편의점 앞 길가에 진열된 물건들은 한국인에겐 매우 익숙한 풍경이죠. 그런데 외국인들은 깜짝 놀랄 때가 많다고 합니다. 해외에서는 내부 물건도 지키기 어려운데 외부의 물건을 진열하는 것 자체를 상상하기 힘들죠. 만약 길가에 물건을 두고 주인이 돌아서는 순간 순식간에 물건은 사라져버릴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아무도 이를 훔쳐가지 않을 뿐 아니라 구매할 사람이 직접 물건을 꺼내 가게 안으로 들어가 계산을 치르고 나오는 게 당연하죠. 그렇다 보니 한국에 관광 온 외국인들은 무인가게가 가장 놀랍다며 꼭 에스엔에스에 인증샷을 올리곤 합니다. 최근에도 충북 충주 한 무인가게에서 초등학생의 행동이 큰 화제가 됐었는데요. 공개된 영상을 보면 어린이 두 명이 진열대에서 캐릭터 카드 상자 한 개를 꺼내듭니다. 그런데 이 상자에는 가격표가 붙어 있지 않았습니다. 가게에서는 주로 낱개로 팔고 있기 때문에 상자 자체는 상품 등록을 하지 않은 채 진열만 해놓았던 것인데요. 아이는 개봉된 다른 상자를 열어 전부 몇 개 들어있나 하나하나 세보더니 그중 한 개를 들고 계산대로 가 키오스크 화면을 계속 눌러대기 시작합니다. 서른 개들이 한 상자를 사가려고 수량에 맞춰 낱개 가격을 서른 번 연속 찍은 것입니다. 계산이 끝나자 계산에 쓰려고 가져왔던 낱개 제품도 제자리에 돌려놓았습니다. 당시 이 가게를 함께 찾은 친구 외에는 아무도 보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범죄의 표적이 되는 가게들을 많이 접한 외국인들은 이런 장면을 보면 믿을 수 없다는 반응인데요. 사실 이런 일들은 한국에선 흔히 일어나는 일이죠. 지난달에도 노원구의 한 무인가게 한 여성이 반려견의 간식을 사기 위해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간식을 고른 후 계산을 하기 위해 바코드에 대자 원래 가격과는 다르게 표시가 됩니다. 제품 가격은 오천 원이라고 되어 있었으나 계산기에는 오백 원으로 표시가 된 것입니다.
그러자 여성은 본인이 직접 수량을 열 개로 올려 원래 기존 가격인 오천 원을 맞춰 결제를 합니다. 외국인들은 처음에 이런 한국인들의 모습을 보고 신선한 문화 충격을 받는다고 전해지는데요. 글로벌 커뮤니티를 보면 한국에 와서 잃어버린 물건을 찾지 못했다는 외국인들은 거의 없습니다. 최근 한국을 방문했던 펜실베니아 주립대 샘 리처드 교수 역시 벤치에 스마트폰을 두고 갔는데 못 찾을 것이라는 의심은 단 일 퍼센트도 하지 않았으며 바로 폰을 찾았다고 강의 시간에 증언하기도 했죠. 비비씨 로라 비커 기자가 한국에서 지갑을 잃어버리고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은 이미 유명한 밈이 되었습니다. 내가 잃어버린 지갑이 당연히 나에게로 돌아왔다. 왜냐하면 대한민국이니까. 그녀는 한국에서 잃어버린 지갑이 단 며칠 만에 현금과 귀중품이 그대로 든 채로 돌아왔다는 사실에 감격을 담아 자랑하기도 했죠. 이와 반대로 해외에서는 소매치기가 점점 발전해 더욱 경계를 늦출 수 없다고 합니다. 이전에는 중소기업 수준의 소매치기 우두머리가 십 대들을 고용해 조직적으로 소매치기를 해왔다면 이제는 더 조심하는 관광객들을 상대로 범죄는 더 진화하고 있다는데요. 온라인 미디어 데일리닷에 따르면 최근 카드회사 스와이프 스킨스는 술집과 같은 번잡한 장소에서 최근 빈번히 일어나기 시작한 소매치기 수법을 공개했습니다. 영상에서는 신용카드를 가진 남성에게 한 남성이 부딪히는데요. 부딪힌 남성의 주머니에는 초소형 카드 리더기가 들어있습니다. 부딪히는 순간 카드가 결제되는 것이죠. 스와이프 스킨스는 당신은 돈을 잃고도 전혀 모른다. 누가 당신에게 부딪히는지 조심하라고 경고합니다. 이렇게 소매치기를 위해 나날이 기술이 발전하는 외국에서 온 관광객들이 양심 넘치는 한국인을 보면 충격을 받는 건 당연한 일일 텐데요. 외국인들이 한국인들의 양심을 제대로 느낀 만큼 즐거운 여행하길 바라며 오늘 준비한 소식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바쁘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단골이슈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